드렸는데요. 정말 화살같이 빠른 세월이 지난 것 같아요. 갑자기 전화하더니 축사 좀 해달라 해서 제가 축사는 난생 머리털 나고 처음입니다. <laughs> 뭘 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이제 시를 이렇게 한번 써서 시로 어, 축사를 하겠습니다. 아, 노회장님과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 받았고요. 또한 오늘 이렇게 권면하신 목사님을 통해서 많은 은혜 받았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축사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시기에 베드로처럼 내게 있는 그물을 내려놓고 이 머나먼 보은에 갈 바를 모른 채 베틀의 북처럼 지나온 팔 년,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과 노아처럼 선한 것이 없는 곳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역한 그 길을 돌아보니 하나님이 형통함으로 이루셨네. 천남에서 단을 쌓고 예배하게 하시고 이제는 이만리에 단을 쌓고 예배케 하시는 하나님, 노회와 목사님들을 모시고 설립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 이젠 나에게 주어진 길을 사울처럼 나아가리라. 십자가의 복음 들고 죽도록 충성하리라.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칠 때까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며 복음을 전하리라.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주의 길을 가리라. 눈보라가 앞길을 막아도 나는 주의 길을 가리라. 영광교회를 회복하여 하나님께 면류관을 벗어 드리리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